의사일정 제삼십 항 위헌적 비상계엄 선포를 통한 내란 행위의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검사의 수사 요구안을 상정합니다.
본 수사 요구안은 윤석열 대통령이 지난 십이월 삼일 선포한 비상계엄의 위헌성과 이를 통한 내란 행위의 진상규명을 위해 상설특검법에 따른 특별검사를 임명하여 공정하고 신속하게 수사할 것을 요구하는 내용으로, 아무쪼록 내란의 수괴 윤석열과 그에 가담한 자를 모두 밝혀내 처벌할 수 있도록 우리 위원회에서 심사한 대로 의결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투표해 주십시오. 투표를 다 하셨습니까? 그러면 투표를 마치겠습니다. 특별검사의 수사 요구안은 법제사법위원회의 수정안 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상설특검법에 따른 수사 요구는 대통령이 거부할 수 없습니다. 윤석열의 거부권을 원천 차단하는 데도 큰 의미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내란수괴 윤석열에게 경고합니다. 상설특검법에 정해진 절차를 따르지 않고 특검 도입을 방해하는 행위 역시 내란범죄의 일부로 간주될 수 있음을 명심하기 바랍니다. 아무쪼록 내란의 수괴 윤석열.